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. 기사회생티비 김민수 변호사입니다. 개인회생 진행하는 분들의 제일 큰 관심사가 뭔지 아세요? 어떻게 하면 제일 적은 돈으로 회생을 통과할 수 있을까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개인회생은 보통 매달 정해진 금액을 법원에 한 삼 년 정도 내고 나면 나머지 빚은 전부 다, 다 탕감이 되는데요. 이 매달 내는 월 변제금을 최대한 적게 하면서도 회생을 통과하는 게 개인회생의 핵심입니다. 이렇게 하는 게 회생 진행하는 분들에게도 제일 이득이고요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월 변제금을 최대한 적게 하면서도 개인회생을 통과할 수 있을까? 바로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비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회생의 기본 지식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개인회생에서 매달 법원에 내는 돈인 월 변제금을 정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게 바로 가용소득과 내 재산입니다. 이 가용소득이 뭐냐면 내가 매달 버는 평균 소득에서 최저생계비, 추가생계비를 뺀 돈을 말하는데요. 회생에서는 보통 이 가용소득이 바로 법원에 내는 월 변제금이 되기 때문에 이걸 최대한 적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회생에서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고 해서 내 재산보다는 총 갚는 돈이 더 많아야 되기 때문에 내 재산으로 인정되는 것들이 최대한 적어야 월 변제금도 줄어듭니다. 그래서 월 변제금을 최소라면서도 회생을 통과시키려면 이 가용소득과 내 재산을 최대한 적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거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가용소득과 내 재산을 최소로 해서 월 변제금을 최대한 줄이는 꿀팁 네 가지 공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부양가족을 최대한 많이 인정받는 겁니다. 법원에 납부하는 월 변제금을 정할 때 기준이 되는 가용소득은 일 차적으로 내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만큼을 뺀 금액으로 결정이 되는데요. 그런데 이 최저생계비는 부양가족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부양가족이 많이 인정될수록 내 소득에서 공제되는 최저생계비가 많아지니까 결국 월 변제금이 줄어드는 거죠. 우선 부양가족으로는 회생을 신청하는 채무자 본인, 본인이 한 명으로 인정이 되고요. 그리고 주로 미성년 자녀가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되는데요. 그 외에도 소득이 없고 뭐 재산도 없고 그리고 몸도 아프신 배우자나 뭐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배우자나 부모님과 같이 살면서 부양하고 있다면 이런 특별한 사정을 법원에 최대한 설명을 해서 부양가족으로 인정받는 게 필요합니다. 물론 법원에서는 미성년 자녀 말고는 부양가족을 잘 인정을 안 해줘서 배우자, 부모님을 추가로 부양가족으로 넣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바로 포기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자료를 제출하면서 부양가족을 주장을 해야 최소한 가족들에게 드는 비용을 추가 생계비로라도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추가 생계비를 최대한 많이 인정받는 겁니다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부양가족의 경우는 미성년 자녀가 아니면 법원에서 인정을 잘 안 해줍니다. 그런데 추가 생계비를 통한 공제의 경우에는 부양가족을 통한 최저생계비 공제보다 금액은 좀 적지만 법원에서 상대적으로 쉽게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부모님을 모시고 있어도 법원에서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는 인정을 안 해주더라도 그 비용을 추가 생계비로 인정을 받는 거는 상대적으로 쉽다는 거죠. 그리고 부모님을 모시고 있지 않더라도 매달 드리는 용돈을 통장으로 입금하고 있다면 이 돈도 추가 생계비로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대표적인 추가 생계비로는 월세와 같은 주거비가 있는데요. 최저생계비로 인정되는 월세보다 실제로 더 많은 돈을 월세로 내고 있다면 주거비도 추가 생계비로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병원 치료비나 약값 같은 의료비도 병원 진단서나 영수증 같은 증빙서류를 제출하면 법원에서 추가 생계비로 인정해서 소득에서 공제해주고 있습니다. 예외적으로 자녀 교육비나 반려동물 비용도 공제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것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세 번째로 영업소득자의 경우에는 비용으로 인정되는 금액을 최대한 높이는 겁니다. 영업소득자는 월급을 받는 급여소득자와는 달리 월 평균 소득이 얼마인지를 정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. 법원에서도 단순히 세무서에 신고된 회계자료만으로 소득을 정하는 게 아니라 통장 입출금 내역까지도 다 확인을 해서 소득 산정을 합니다. 이때 비용으로 뺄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잘 찾아서 법원에 제출을 해야 소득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지입차량 운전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지입차량의 지입료, 그 다음 보험료, 수리비, 주유비 이런 것뿐만 아니라 톨게트 비용, 식대 비용들까지 다 챙겨야 되고요. 임대료나 재료비, 직원 월급들 뿐만 아니라 아르바이트 비용, 각종 공과금, 기타 영업장 필수 비용들까지 꼼꼼히 챙겨야 가용소득을 줄일 수 있으니까 이 부분 반드시 체크하고 개인회생 진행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 네 번째는 내 재산으로 인정되는 부분을 최대한 줄이는 겁니다. 앞에서 개인회생에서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고 해서 내 재산 이상을 더 갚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아니, 이미 있는 재산을 어떻게 줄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개인회생에서는 재산이라고 해서 다 똑같이 취급되는 게 아닙니다. 면제재산이라고 해서 개인회생에서는 내 재산에서 빼주는 재산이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게 바로 임대차 보증금인데요. 내가 부동산이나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 다 내 재산으로 인정되는데 전세 보증금으로 가지고 있으면 일정 금액까지는 재산에서 빼준다는 거죠. 지역마다 그 금액이 다 다른데요. 세세하게 이야기하면 복잡하니까 대략 말씀을 드릴게요. 서울은 그 금액이 오천만 원, 오천만 원 전국에서 제일 많고요. 수도권 중에서도 과밀 억제 권역이라고 해서 거기는 사천삼백만 원, 그리고 광역시는 이천삼백만 원, 기타 지역은 이천만 원으로 지역마다 다 차이가 있습니다. 이 금액만큼은 보증금을 가지고 있어도 재산에서 면제를 해주니까 똑같은 돈이라도 개인회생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전세 보증금으로 재산을 변경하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. 오늘은 개인회생에서 어떻게 하면 최대한 월 변제금을 적게 하면서도 회생을 통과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그 방법 설명드렸는데요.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